목요일 아침입니다. 걷기를 할 때는 달리기보다 다른 점은 큰 부담 없으니까 좀 망설임이 좀 덜해지는 것 같아요. 달리기는 오늘 막 피로도가 높고 또 힘들다는 좀 느낌이 있으면은 열에 한 대여섯 번 못 나간다면은 걷기는 한 두세 번, 한 반은 그래도 줄어드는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냥 또 걷기가 또 새로운 장점, 그런 면에서 장점이 있어서 운동을 갖다 지속하는 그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침은 요새는 주로 이제 걷기, 그리고 그 사이사이로 근육 운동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괜찮은 루틴으로 지금 잘 잡고 있고요. 오늘 제가 아침 일상적인 루틴은, 걸어가는 루틴은 이제 그런 고속도로 옆길, 숲길로 해가지고 걸어가면서 하루를 또 열고 있습니다. 가볍게 뛰기도 하고요. 뛰다가 그냥 걷다가 조금 심심하면 뛰는 정도죠. 하면 또 뛰는 것 자체가 신선해져요. 또 기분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또 걷기로 다시 지속성으로 이어가고, 다음 길은 200m 오르막이 나오는 길인데, 여기는 가끔 달리기 연습할 때 언덕 훈련용으로 한 3회, 또 길게는 5회 정도 반복 언덕 오르기 훈련을 합니다. 경사도가 적당하고 거리도 적당하고 옆에 고속도로 길이 있어서 어떤 스피드에 대한 또 나름대로 심리적 경쟁 상대도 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집도. 다시 또 걷죠. 논현역 쪽으로 가는 고속도로 옆 윗길이죠. 윗길을 지나서 다시 또 고속도로 옆 숲길로 내려갈 겁니다. 잠시지만 또 아침에 그 도심에 시작하는 잠을 깨우는 그런 소리들이 또 들리고 또 그런 기분도 괜찮습니다.
네, 이제 숲길로 들어왔고요. 예전에 이곳은 고속도로 옆에 나무 보화공원 나무들 그냥 무성하게 다른 데서 옮겨 심은 거 방음형으로 했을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나무들만 무성하게 심어놨다가 그냥 조금 방치된 상태였었습니다. 그 상태를 20년, 30년 유지하고 있다가 최근 올해 길을 내고 사람들을 다닐 수 있는 그 숲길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아주 잘 꾸며져 있고 숲길로 해놓은 거 얼마나 좋습니까? 도심에서 가장 필요한 거는 저는 화단이 아니라 숲길 같습니다. 근데 아파트 재건축하면서 보여주는 것이 대부분 화단형으로 만들고 있거든요. 그리고 조금이라도 더 숲길형으로 좀 숲공원식이나 그런 식으로 만들면 참 좋겠다는 생각들이 드는 곳이 많습니다. 황토길 걷기도 만들어 놔 있고요. 황토길은 지속적인 관리 아니면은 저게 나중에 더 단단해지지 않을까 그런 염려도 좀 듭니다. 그냥 요 정도 길만 해도 또 많이 또 맨발로 걷습니다. 과연 저게 나중에, 지금은 대유행이라서 진행하고 있는데 나중에는 어떻게 될건지, 또 관리는 어떻게 될 건지 좀 그런 의구심이 좀 들고 있습니다. 공원에 몇 가지 운동기구도 있고요. 조금 더 알차게 놀 수 있는 부분들이 있죠. 고속도로 옆 처음 들어갔던 길에서 또 북쪽으로 내려가는 길로 이제 들어왔습니다. 한 바퀴 돈 셈이죠. 어느 정도. 예. 여기는 메타스퀘어 길인데 가운데 야자매트 깔려 있는 부분이 저는 싫어서 그냥 흙길로 가고 있습니다. 야자매트를 밟을 때 약간 저항성이 있습니다. 저항성이 있고 미세한 요철 같은 게 있어서 굉장히 잔 근육들이 민감해지거든요. 뛰거나 그럴 때도 가급적 흙길이 있으면 흙길로 하는 게 좋습니다. 굳이 여기는 깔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그런 깔아둔 곳이라고 봅니다. 야자 매트가 유행처럼 퍼져나가 가지고 전국에 다 깔려 있고 그걸 고정하기 위해서 핀을 박고 그런 작업들이 많이 되어 있죠. 네, 이 부분이 나중에 또 어떻게 정리될 건지, 이게 분명히 얘들도 이제 잘 썩지는 않지만 훼손이 많이 되거든요. 자, 동네 공원인 명주공원에 이제 들어왔고요. 명주공원 한 바퀴 돌고 또 공원 내에 있는 기구시설 가지고 근력 운동을 좀 시행을 합니다. 거리는 2.1km, 시간은 22분 정도 운동이 지금 소요됐고, 이제는 여기서 근력 운동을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근력 운동은 명주공원에 대퇴 안쪽 근들 운동할 수 있는 거와 다리 근육은 레그 익스텐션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 그걸 잘 이용해서 운동을 시작합니다. 레그 익스텐션 기구도 있는데 어느 분이 계속 사용하고 계셔서 그냥 바로 또 이동을 합니다. 허벅지 안쪽 근육은 달리기 할 때 상당히 달리기 자세나 근육들을 안정시켜주는 그런 부위인데, 특별히 이렇게 훈련되지 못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저거 할 때 기분이 좋습니다. 하고 나면 실제 도움을 받는 것 같기도 하고요. 느낌상으로 뭐 그럴 수도 있지만 뭐 또 그렇다고 제가 크게 아주 많이 하진 않습니다. 그냥 가볍게 생활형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동네 아파트 숲길을 지나서 한강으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침 햇살이 또 길게 들어온 아침 햇살이 좋네요. 한강으로 나가는 나들목길입니다. 이런 데도 겨울에 운동하기 괜찮은 곳입니다. 추울 때 들어와서 왕복으로 몇 번만 해도 가볍게 운동만 20, 30분만 하고 들어가도 괜찮은 곳입니다. 자, 한강은 가볍게 달려보겠습니다.
어이구, 6분 나오네요. 생각보다 빠르네요. 다시 걷기 모드로. 아침 운동은 이렇게 걷기 위주로 이제 자리를 거의 잡아 나가고 있고, 걷기 플러스 공원 내에 있는 운동기구로 근력 운동, 뭐 크게 피트니스 하는 근력 운동과 같은 건 아니더라도 그냥 생활형 근력 운동 정도, 그거랑 스트레칭을 겸하고 있습니다. 3.4km 40분 정도 가량 지나고 있네요. 트위스트 하면서 몸을 다시 시작해볼까요? 가볍게 이런 식으로 twisting 하면 또 몸이 부드러워지고 그 다음 단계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한강에 웬 끼라를 이렇게 많이 뿌려놨어? 끼라가 이런 뿌려.
간단하게 공원에서 근력 운동하고 스트레칭 위주로 해서 마무리하고 다시 또 이제 걸어서 집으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달리기가 바람처럼 작년부터인가요 불어서 올해는 아주 절정을 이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20년 달리기 한 뒤에 꽃이 피듯이 여러 사람들이 달리고 또 대회도 주춤하다가 여러 달리기 대회도 다양하게 또 열리고 있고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 이 기분 또 이 생활형 체육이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일종의 이제 붐처럼 일어났다가 좀 가라앉겠죠. 가라앉아도 달리기는 좀 다른 거에 비해서 좀 지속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해봅니다. 5km 동안 1시간 10분 정도 걷고 아주 가끔씩 달리고 그리고 이제 공원 체력 운동, 근력 운동과 스트레칭을 시행했습니다. 이렇게 아침을 시작하면 좋습니다. 근데 가끔 이것도 전날 운동이 과했거나 주말 운동이 과했으면 피곤할 때가 있습니다. 피곤하면 그냥 집에서 자는 게 제일 좋더군요. 네, 여기서 마무리합니다.